말씀의 문을 엽니다. 예배하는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일까요? 우리가 더불어 사는 세상에서 복 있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한때 팝의 황제로 불리던 미국의 마이클 잭슨을 아실 것입니다. 그는 주체할 수 없는 돈을, 부를 거머쥐었습니다. 그가 주체할 수 없는 부를 거머쥐면서 했던 말이 있습니다. 나는 150세까지 살겠다. 인간의 교만에 섞인 말이지요. 그는 무엇보다도요, 150세까지 살 것을 계획하고 최고로 영양가 있는 음식만을 먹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는요, 오염된 공기에 감염되지 않기 위해서 늘 마스크를 착용하고 다녔습니다. 여러분 보셨잖아요. 화려한 마스크를 착용하고 오염된 공기를 한 모금도 마시지 않겠다. 더욱이 그는 100% 농축된 산소가 들어있는 튜브 속에 하루에도 수십 번씩 들어가서 맑은 공기를 들이마셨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어땠습니까? 그는 불면증으로 인한 약물 과다 복용으로 불과 51세의 나이로 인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그는 육신의 생명과 육의 양식이 전부인 줄 알고 거기에만 매달렸습니다만 그것조차 제대로 누리지 못한 채 짧은 인생을 마쳐야 했습니다. 그가 만일 하나님의 일을 알았다면, 그가 만일 하나님의 생명에 대해서 알았다면, 그가 만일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만 했다면 그의 인생은 범도의 영광스러운 빛을 발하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사는 시대에도요, 여전히 육신의 생명과 육신의 양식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도 육신의 양식과 육신의 생명밖에 없는 줄 알고 세상이 헐떡이며 갈증 속에 치닫고 있는 그 대열에 함께 서 있는 그리스도인들도 많다는 사실을 아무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일까요? 복 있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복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은 구원받은 주의 백성이 모여 예배하는 곳에 복을 명령하십니다. 이게 예배예요, 예배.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예배하는 이곳에 하나님이 복을 명령하십니다. 그것을 성경이 명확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명절보다 크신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복을 명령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예배 시간에 우리의 사정을 헤아려 주십니다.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세요.
불과 잠시 전까지 벼랑 끝자락에 선 것 같으나 우리에게 벼랑 끝자락에서도 웃게 하시는 영광스러운 능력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배 시간에요, 우리의 사정을 헤아려 주시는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임하셨잖아요. 하나님께 예배하면 살 길이 열리는 줄 믿습니다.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인간의 상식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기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복을 예배 시간에 주십니다. 예배 장소에 주십니다. 일찍이 이스라엘 왕이었던 다윗은 이 진리를 깨닫고 온 백성들을 예배자가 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까지 얼마나 중요한 믿음의 역사를 믿음의 유산으로 물려주었는지 모릅니다. 생각해 봅시다. 인류 역사 이래 여러분, 생물학자들은요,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두 구분했습니다. 그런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신 예수님은요, 요한복음을 통해 사람을 두 구분하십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왜 이렇게 삼부예배 힘이 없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는 사람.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니고 두 구분하세요. 여러분, 왜 하나님이 예배 시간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을 주시느냐? 예배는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에겐 예배 시간을 통해서 얼마나 중요한 일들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신지 몰라요. 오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가를 요한복음 6장 22절에서 36절 말씀을 통해서 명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셀 수 없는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이 계시는 가버나움에까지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벳새다 들녘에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그들을 실컷 배부르게 하셨고, 더욱이 아마 제가 볼 땐 그 유대인들이 굉장히 물고기를 좋아했던 것 같아요. 물고기는 그들이 원하는 만큼 주었다. 이제 우리가 보리떡, 보리빵은 먹을 만큼 먹었으니 우리가 원하는 생선을 더 나에게 더 주세요. 이때 예수님이 원하는 만큼 다 주셨어요. 그리고 배가 불렀는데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예수님이 계시는 가버나움까지 온 힘을 다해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등장하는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지명이 등장할 때마다 우리는 꼭 기억해야 돼요. 가버나움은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이곳에서부터 시작을 했고 이것이 사역의 본거지가 되게 했습니다.
예수님께는 세 개의 고향이 있잖아요. 하나는 출생의 고향은 베들레헴인 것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성장했던 성장의 고향은 나사렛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사역을 펼치시며 사역의 본거지가 되게 했던 사역의 고향이 바로 가버나움입니다. 이곳에서 얼마만큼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주셨는지 모릅니다. 가버나움에서 백부장 하인의 중풍병을 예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죽었던 딸을 살려주셨습니다. 신하의 아들을 고쳐주셨고 베드로의 장모도 열병을 다스려주면서 완전하게 치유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가버나움을 본 동네, 나의 마을, 자신의 마을이라 부르셨는데 가버나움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기적의 현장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곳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예배하는 우리로 말미암아 이 시대의 기적의 현장인 가버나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 현장에는요, 막 가슴이 뛰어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의 사정을 헤아려 주시면 해답이 주어질 것을 여러분 믿습니까? 오늘 1부 예배부터 3부 예배까지 얼마나 하나님이 크신 은혜와 능력을 베푸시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가버나움에까지 먼 길을 찾아서 무리들이 왔습니다. 우리 생각에 무리들은요 얼마나 될까? 영어 성경 번역 보면 크라우드, 군중들이 예수님께 왔습니다. 먼 길을 왔으니까 좀 예수님이 칭찬하셔야 될 텐데 칭찬은 하지 않습니다. 오늘 보면 요한복음 6장 27절을 보면 예수님이 책망하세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아멘. 먼 길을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책망하십니다. 이유가 뭐지요? 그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은 벳새다 들녘에서 예수님이 베푸신 그 기적을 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한 것이 아니요, 그들이 단지 배가 불렀기 때문에 예수님께 왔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또 먹으면 소가 되고 썩을 양식을 예수님께 바라고 왔던 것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문제 하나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그들이 순간 잊었던 것 하나를 생각해냅니다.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받았던 유대인들에게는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일에 대한 이 정서가 쫙 깔려 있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일과는 상관없는 인생을 살았는데 예수님이 너희가 일하는 것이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도다 라고 책망할 때 그들이 불언듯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합니다. 오늘 본문인 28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이 시대의 최대의 아이러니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에 대한 생각으로 충만해져야 되는데 우리는 세상적인 가치관에 휩싸여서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최대 관심사는 생명의 주관자이시요, 복의 주관자이시요, 그리고 인류 역사의 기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되는 것이 세상이 받아야 될 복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시시덥잖은 세상의 화려한 것을 추구하는 자들이 뭐 부동산 사고 몇 배의 이익을 남기고 이러니까 완전히 그리스도인들마저도 모든 일의 판단의 기준인 가치관까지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 질문을 하고 책망을 받고 있는 유대인들의 모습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들은요, 지금까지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그들 마음속에 아니, 우리가 기껏 입에 풀칠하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힘써 일했는데 그것마저도 칭찬받아야 되지 않느냐, 그러면서 불쑥 불편한 심정으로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정황을 제가 해석하면서 참 가슴을 많이 쓸어내렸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예수님, 육신을 위한 양식을 얻기 위해서도 사람들은 일을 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영생을 얻기 위해서도 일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먹을 양식을 위해 일하셨습니까? 그와 똑같이 영생을 위한 양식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사람들은요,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복을 명령하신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데까지도 너무나도 많은 인간적인 변명이 있습니다. 똑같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이렇게 일을 많이 했는데 영생을 얻기 위해서 내가 그래도 지금 예배의 자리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영생을 얻기 위해서 내가 그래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는 것처럼 믿음의 요소들이 내게는 조금 있지 않습니까? 잘못된 이와 같은 대답을 예수님께 하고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도대체 왜 그랬을까? 그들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특별히 모세를 통해서 받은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통해서 그들은 율법 조항을 확대시켰습니다. 16개 조항으로. 참 열심도 특심이죠. 하라! 라고 하는 조항을 248개나 만들었고요. 하지 말라! 라고 하는 조항을 1년 365일의 숫자에 맞춰서 365개 조항이나 만들었습니다. 613개 조항 틀에 율법에 갇혀서 사는 것입니다. 아무도 613개 조항을 지킬 사람이 없습니다. 아니요, 부분적으로라도 지킬 능력이 사람에게는 없는 것입니다.
율법 조항을 지킬 수 있는 분은 오직 유일하신 한 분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613개 조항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그들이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으로 오해하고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급기야 예수님이 그들에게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대답하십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6장 29절은요, 너무 중요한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생각해봐요. 자기들에게는 613개 조항의 율법을 가지고 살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처럼 오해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603개 조항에 대해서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지 않고 오직 한 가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한 단어로 축약하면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복을 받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순종은요, 우리의 생각을 너무 단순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하나님 앞에 나오니까 복을 받지요. 오늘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전부인 줄 믿습니까? 하나님은 명절보다 크신 줄 믿습니까? 적어도 경신교회 동역자들은 경신교회를 통해서 온 세상에 하나님은 명절보다 크십니다, 이 메시지를 명절 때마다 선포하고 있잖아요. 대단히 중요한 문제 하나입니다. 한 가지로 대답하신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제가 좀 쉽게 정리해 볼게요. 제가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면 여러분은 해석적인 부분을 큰 목소리로 읽어주세요. 준비되셨나요? 하나님의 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믿음으로 삽시다. 믿음으로 사세요. 믿음으로 살면 됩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믿음으로 살지 않으니까 내가 오늘 예배하기 위해서 무슨 의상을 입어야 되지? 내가 기도를 하고 싶은데 기도하는 자리에 내가 뭘 준비해야 되지? 믿음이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언제부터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오는데 무슨 생각이 그렇게 많았습니까? 오늘 이곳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우리에게 복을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직 답답했으면 훅 불면 날아가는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만 있다면 산을 명하여 옮길 것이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우리에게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앞에 거대한 장애물이 있지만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평안을 주시고 장애물이 없게 하시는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이 없으니까요. 그 큰 장애물도 아니에요. 내게 믿음이 없으니까 별로 큰 장애물도 아닙니다. 그 장애물 하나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제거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그 장애물을 향해 믿음으로 다가갈 만한 믿음이 없으니까 장애물을 평생 동안 자기 앞을 가로막는 그대로 두고 살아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의지해서 명하노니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장애물을 떠날지어다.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 믿음으로 예배하면 이 예배당을 떠나서 믿음으로 살면 돼요. 믿음으로 살면 돼요. 오늘 우리를 눈물 짓게 하는 요소들이 어떤 것이든지 믿음이면 가능을 선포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말하면서요. 지금까지 그 무리가 몰려와서 다시 자기들을 배부르게 해주실 예수님이 틀림없잖아요. 하나님의 일이 아닌 자기의 일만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주일이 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성경은 우리에게 주일에는 일하지 않고 예배하는 자에게 복이 임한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주일이 어떤 날입니까, 여러분? 주일은 인류의 죄를 십자가에서 대신 지시고 인류의 구원을 완성하시면서 죄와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그 능력의 예수님께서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날이 주일이 아닙니까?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께 나와 믿음으로 예배하는 자에게 모든 일에 승리를 선포하게 하시는 이미 승리의 깃발을 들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간단해요. 주일은 일하지 않아도 살아요. 그들은 광야에서부터 모세를 통해서 주셨어요. 안식일에 하나님을 충분하게 만나는 것이 안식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율법적인 틀에 갇혀 있는 게 안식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안식을 주시는데 그 하나님을 충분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안식입니다. 구약의 안식은 신약의 주일로 완성이 되지 않았습니까?
오늘 하나님을 충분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이 있다면 오늘 우리에게 믿음에 합당한 은혜가 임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주일은 너무 간단해요. 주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찬송하며 하나님의 전에 나오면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일은 무엇으로 할 수 있을까? 거기에 모여있는 수많은 무리들이요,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니까 너무 질문이 많은 거예요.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하는 분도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고 영적인 시각이 없으니까 너무 질문이 많은 거예요. 그 질문이 많은 것은 자기의 생각으로 꽉 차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생각을 떨쳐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요. 하나님의 이름 무엇으로 할 수 있는가? 예수님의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6장 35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떡 얘기하니까 좀 친근하지요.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언어적인 한계를 좀 인정해. 우리말에는 정관사를 도무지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요. 신약의 원문인 헬라어도 영어 번역본도 다른 언어를 또 정관사는요 생명처럼 빠뜨리지 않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유일한 그 생명의 떡이다. 예수님의 신성 곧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그 무리들이 긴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하는 말씀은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이 바로 생명의 떡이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기에 그 무리들은 떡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추석에 만들어 먹는 송편 같은 의미가 아닙니다. 아예 돌 때요. 저도 아이 돌 때 백설기 만들어서 나누어 먹었거든요. 그런 의미의 떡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에게 떡은 일용할 양식입니다. 그들이 첫 번째 생각했던 것은 인간이 존재하는 데 가장 필수적인 물질적 요소입니다. 인간이 의뢰하는 양식입니다. 이거 안 먹으면 죽거든요. 오늘 해가 늦잠 주무시다가 아침 놓치고 예배 끝나고 가면 점심 안 드실 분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오늘 많이 드세요. 오늘 드신 것은 예배한 이후에 살로 가지 않을 거예요. 확신을 가지세요. 안 먹으면 죽는 양식이 떡입니다. 물론 우리와 같은 떡이 아닌 빵입니다만 그들에겐 얼마나 중요하게 인식이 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그들은 떡은 의지했지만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지금 눈앞에서도 믿지 않고 있는 현장을 볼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 그들에게 떡이라고 하는 것은요, 인간이 살아갈 때 실제로 부딪히는 필수적인 환경이나 여건들을 떡이란 말로 표현했습니다. 얼마나 여러분 사실적입니까? 따라합시다. 눈물의 떡. 눈물의 떡을 먹고 있다면 형편이 눈물겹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시대에도요, 눈물의 떡을 먹고 있다면 눈물의 떡을 기쁨의 떡으로 바꾸어 주실 하나님께 나아가면 해결됐습니다. 중요해요. 여러 떡으로 형편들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세 번째 중요한 문제입니다. 떡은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떡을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였던 대표적인 왕이 있는데 솔로몬 왕입니다. 그는 인간이 먹고 배부르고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떡이 하나님의 선물이었다. 그가 썼던 전도서 2장 24절의 충격적인 고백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아멘. 오늘 여러분을 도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손으로 나오는 것으로 배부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손으로 나온 것으로 부요함을 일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혼자만 드시지 마시고 흘려보내세요. 흘려보내세요. 여러분, 미국 교회 선교들이 조선 땅을 위해서 선교사를 파송하고 기도할 때요, 함께 왔던 것이 뭡니까? 밀가루 아니었습니까? 옥수수 가루 아니었습니까? 저도 초등학교 다닐 때 미국에서 보내온 밀가루, 옥수수 가루 참 많이 먹었습니다. 그들이 남아돌아서요, 미국 교회를 그리고 미국 교회 역사를 연구하면서 충격이었습니다. 아니요, 하나님의 손으로 나온 것을 배고픈 자들에게 흘려보내는 것이 선교였습니다. 여러분, 가족들하고 맛집은 찾아다니지만 그 자손들에게 생명의 떡을 줄 수 없다면 우리는 부모의 자격이 이미 상실한 것입니다. 상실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먹는 떡, 오늘 우리가 먹는 양식, 내 안에 계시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증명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먹고 살 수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으로 나오는 것이다. 솔로몬과 그의 백성들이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부요함 속에 살았잖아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그래도 고개를 갸우뚱하고 있을 때 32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제가 생각할 때 한 70%는 깨달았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우리 앞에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시고 하늘에서 내려와 썩지 않을 양식인 생명을 주는 생명의 떡이시구나.
우리의 영적인 눈이 가려져서 생명의 떡을 주신 예수님을 보지 못했다는 것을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너무 간단한 진리 하나잖아요. 생명의 떡을 먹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다 함께 선포합시다. 시작. 하나님의 일은 생명의 떡이신 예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비로소 시작이 됩니다. 할렐루야. 자유함을 얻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어떤 분은 목사가 교회에서 사역을 펼치면 참여하지 못하니까 마음이 너무 불편하대요. 아니요, 순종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순종할 마음이 없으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불편함을 안고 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순종한다는 것이 뭡니까? 내 자신을 위해 내 생각대로 열심히 특심이 돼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요. 아멘, 그렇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래야 순종을 통해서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지요. 어떤 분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일만 해요. 교회는 하나님의 질서가 흐르는 곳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문제 하나입니다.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 하나님의 일인가. 오늘 믿음으로 살았으니 내일은 더 좋은 믿음으로 삽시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니까요. 내일보다는 더 좋은 믿음으로 다시 올 내일을 기약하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일이에요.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런데 왜 무슨 잘못된 일인지 왕년에는 믿음 생활 열심히 했대. 하나님의 일을 모르니까 그렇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 일의 핵심은 순종입니다. 순종은 바닥이 나지 않는 복을 우리에게 보장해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합니다. 저는 성경을 연구하다가 하나님의 일에 대한 복을 받았던 대표적인 교회가 있는데 어느 교회지요? 내가 경신교회라고 대답할 분이 있을 줄 알았어. 고린도 교회, 고린도 교회. 고대 고린도 교회는 그 땅을 밟아가도 너무너무 문란한 도시였고요, 너무너무 세상적으로 타락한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돈이 많이 있잖아요. 돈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가 교회가 세워질 때 한 사람 한 사람, 가난한 성도 한 사람을 통해서 세상적인 가치관을 바꿔놓은 것입니다. 돈보다 귀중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다. 믿음이면 돈과 싸워 이길 수 있다. 믿음이면 돈으로 멸망해가는 고린도 도시를 생명의 도시로 바꿀 수 있다.
그들에게 주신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 고린도서 15장 58절이에요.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믿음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니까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요, 주의 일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통해서 어떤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했는가? 바로 다른 일이 아니고 이런 일입니다. 주의 일에 대해서 우리 다 함께 선포합시다. 시작. 주의 일은 우리가 사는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것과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아멘. 저는 경신교회 담임 목사라고 하는 자존감이 너무 높은 목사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어떤 교회 성도들은 사납대요. 세상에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향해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이 사나운 모습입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된 겁니다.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내 모습을 말없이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신약 시대에서 주라고 하는 말은요, 주의 일, 큐리오스, 절대자이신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나타낼 때 큐리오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 큐리오스가 바로 인간의 구원을 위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바울이 이 복음을 증거했을 때 그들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주가 누구인지, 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결론을 맺읍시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는 믿음으로 삽니다. 믿음으로 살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에게 평생 동안 가슴이 벅찬 메시지를 새겨주세요. 다 함께 선포합시다. 시작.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일하셨습니까? 이제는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는 믿음으로 삽시다. 서로에게 이렇게 축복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합니다. 시작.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합니다. 아멘. 오늘 성찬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는 인생으로 전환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05장.